위드 코로나 시대, 세계를 향한 비행이 곧 시작됩니다. 해외 취업률 8년 연속 전국 1위. 세상을 경험하며 성장해 나가는 글로벌 인재 양성의 요람, 부산외국어대학교. 외국어와 경영, IT 전공의 교육 콘텐츠 융합을 통해 4차 산업시대 디지털 창의 인재를 양성합니다. 올해로 개교 40주년을 맞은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외국의 것을 배우되 그것으로 우리의 것을 더욱 빛나게 해야 한다는 만호 정태성 박사의 정신을 바탕으로 전 교직원이 학생만을 바라보고 학생을 위한 교육을 실천합니다. 실용주의적 하이브리드형 강소대학을 지향하는 부산외국어대학교에는 유럽 미주대학, 아시아대학, 사회과학대학, 상경대학, 디지털 미디어 IT대학이 있습니다. 2023학년도에는 글로벌 웹툰 콘텐츠학과와 글로벌 미래융합학부가 신설돼 총 5개 단과대학과 50개의 전공으로 실무와 이론을 겸비하고 국제감각을 갖춘 인재를 양성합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도전을 지지합니다. 유목민을 뜻하는 노마드 인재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해서 한 곳에 정주하지 않고 목표를 향하여 스스로 전진하는 인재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세계가 활동 무대이기 때문에 외국어 습득과 해당 국가의 문화적 이해는 부산 외대인이라면 누구나 학습하는 기본 교육입니다. 그러나 언어 문화 이해는 소통의 도구이자 도약의 발판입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융합 전문가 양성을 위하여 비언어 계열 전공과 언어 계열의 융복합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것이 우리 대학 인재 양성 교육과정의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압도적 실체가 있는 명품대학입니다. 2022년 QS 아시아 대학평가에서 종합평가 부산사립대 1위, 2019년 QS 아시아 해외 파견 부문 아시아 16위를 기록하며 특화되고 차별화된 교육 시스템을 증명했는데요. 특수 외국어 전문 교육기관으로도 선정돼 5년간 45억 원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 혁신 지원 사업과 대학 일자리 센터 사업, IPP형 일학습 병행 공동훈련센터 사업, 한국산업인력공단 해외 취업 지원 사업, 캠퍼스 아시아 에임즈 사업 등을 통해 정부로부터 매년 218억 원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외국어 교육과 해외 체험의 메카입니다. 3년간 교환학생 비율 전국 1위 대학으로서 전공과 학과에 상관없이 누구든지 폭넓은 해외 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미국 블룸필드 대학과 필리핀 혹슨대학교에 부산외국어대학교 분교를 운영하고 있으며 전 세계 54개국 418개의 대학과 해외 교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외국인 교수 전국 사립대 1위, 외국인 학생 수 부울경 사립대 1위 대학입니다. 작은 지구촌을 이룬 대학에서 학생들은 외국어 수업을 자유롭게 듣고 많은 외국인 친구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경험과 추억을 만들어갑니다.
There are many benefits to coming to BUFS. BUFS is international. It has international students, international professors, and some international staff. It's a great place to be exposed to the world. BUF staff and professors truly care about the students and truly try to give them experiences that will help them advance socially and professionally. In addition, you will make international friendships that will last you for life. They will likely give you more benefits than just friendships. Imagine being connected with somebody that could help you grow your career opportunities in another country.
K문화 콘텐츠의 글로벌 확산에서 보듯이 세계는 문화 비즈니스의 시대입니다. 국제문화 비즈니스 학부는 G2 영어, 중국어 융합학과와 인도 통상학과가 결합하여 미래의 글로벌 문화 비즈니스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 신설한 학부입니다. 중국과 인도는 세계 경제 대국이자 인구 대국이며 문화 대국이기도 합니다. 우리 모두 우수한 교수님들과 함께 미래의 글로벌 문화 크리에이터를 도전해봐요.
한국에서 이탈리아어를 전공할 수 있는 대학은 단 두 곳이고 그중 하나가 부산외국어대학교입니다. 최근에 우리 학교는 많은 이탈리아 대학교하고 교류를 맺어서 우리 학생들이 교환학생으로 다양한 이탈리아 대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 이탈리아어과는 글로벌 회사에서 일하기를 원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따라서 학생들이 졸업하기 전에도 이탈리아에서 전문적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I am currently studying Korean and Korean history and culture. I also do Taekwondo in college. I have Taekwondo lessons. One day the teacher asked us to run and push him with all our strength to make him fall. I was surprised at the instruction since in France I had never done that. The other students were also surprised. Finally, we pushed him and it was very funny since even with all our strengths, we couldn't make the teacher fall. We all laughed a lot.
부산외국어대학교 학생들은 전공자, 비전공자 관계없이 외성 챌린지 해외 봉사활동과 글로벌 마케터 체험단 등과 같은 해외 파견 프로그램을 통해 국제 감각을 키우고 있습니다. 또한 2+2 해외 복수학위 취득제도, 3+1, 7+1 해외 장단기 수학제도, SAP 해외 영어 학기제 등을 통하여 세계 명문대학 학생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 여름 멕시코의 우익대학교에 교환학생을 약 8개월 동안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교환학생을 신청하게 된 계기는 저의 스페인어 실력을 점검하고 조금 더 스페인어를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현지 친구들과 사귀며 멕시코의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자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전 세계가 직장이 되는 대학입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수한 학생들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국내외 굴지의 기업과 환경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와 함께라면 어떤 직종에서든 차세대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 진로 취업 지원 체계의 특징은 저학년부터 고학년에 이르기까지 단계별로 설정된 교과, 비교과 로드맵을 통해 학생 스스로 진로와 목표를 설정하고 사회 진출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를 중심으로 진로개발센터, 글로컬 취업센터, 글로컬 창업교육센터라는 트라이앵글 조직 체계를 통해 국가별, 직무별 맞춤형 전문 상담 인력을 운영하고 있다는 것이죠. 해외 취업률 및 해외 취업자 수 부문에서 4년제 대학 8년 연속 전국 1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지난해 시작된 해외 취업 전문 교수들이 이끄는 Be Legend 멘토링 프로그램과 외성 창업사관학교 또한 계속적으로 좋은 성과를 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은 신입생과 재학생 모두의 등록금 부담을 줄여 학생들이 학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장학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1학년도 기준 국가장학금을 제외하고 5,300명 이상의 학생들이 1인당 연간 평균 130만 원 이상의 장학 혜택을 받았습니다. 우리 대학은 등록금 부담 완화뿐만 아니라 재학생들의 학습 만족도와 국내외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성적, 교환학생, 해외 인턴 장학금 등 50여 종의 장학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학생이 주목하는 대학입니다. 고대 신전, 외국 건물을 연상시키는 캠퍼스에서 우수한 면학 분위기 조성을 위한 최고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언어, 문화, 예술을 위한 다목적 공간인 트리니티홀, 철저한 보안관리 시스템에 1,600명을 수용할 수 있는 현대식 기숙사, 소강당과 북카페, 세미나실, 건학관, 그 밖에도 다양한 휴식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또한 IT 계열 및 경제 금융 계열 전공자들을 위한 비즈니스 텍, 2천여 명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최신식 체육관, 항공기를 그대로 재현한 항공실습실 등 다양한 실습실을 갖추며 부산의 새로운 명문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2023학년도 수시 모집 원서 접수를 오는 9월 13일부터 17일까지 인터넷을 통해 모집합니다. 교육과정 개편에 따른 학부 학과 신설, 전형 명칭 변경, 지원 자격 변경, 전형 방법 변경 등 주요 변경 사항은 입학 안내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3학년도 부산외국어대학교 입시 전형에서 크게 변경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글로벌 웹툰 컨텐츠 학과와 성인 학습자 과정인 글로벌 미래 융합학과가 신설되었다는 점입니다. 둘째, 학과 단위의 외국어 전공이 대단위의 학부로 통합 모집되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유럽 지역의 여러 학과들이 유럽 학부로 통합되고 동남아시아의 다양한 학과들이 아세안 학부로 통합해서 모집합니다. 입학 후 학생들이 100% 자유롭게 원하는 전공을 선택하실 수 있고 또한 변경도 가능합니다. 또 학부 내에서 다수의 다양한 전공을 공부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부산외국어대학교 수시 모집에 대한 세 가지 모집 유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학생 본인이 학생부 교과 성적에 자신이 있을 경우 100% 학생부 교과 성적만으로 선발하는 일반고 교과 전형과 특성화고 교과 전형에 지원하시면 됩니다. 둘째, 성적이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교과 면접 전형에 지원하십시오. 이미 공개되어져 있는 면접 문항을 바탕으로 열심히 면접 준비를 하시면 부족한 성적을 만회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학생부 서류 전형입니다. 내가 정말 고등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였고 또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경험이 있는 친구들이 딱 지원하기 좋은 전형입니다. 성적에 관계없이 100% 고교 활동만으로 평가를 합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 수시 모집 중 면접고사를 실시하는 교과 면접 전형, 체육경기 실적 우수자, 재외국민 전형에 대한 면접 문항은 수시 모집 요강에 사전 공개돼 있습니다. 또한 교과 면접 전형에서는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이 바뀌는데 올해부터는 학생부 교과 70%, 면접 30%를 반영해 선발하며 지원 자격을 충족한 경우 전원 면접을 볼 수 있습니다.
부산외국어대학교는 성장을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각국의 문화원을 캠퍼스 내에 개원하는 대학이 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 문화가 세계로 확산하는 가장 빠른 출입문이자 세계의 문화가 우리나라 및 지역사회로 전파되는 가장 쉬운 진입로가 되고자 합니다. 그 역할을 바로 부산외대 교수님과 여러분이 주도하게 될 것입니다. 재학생을 21세기형 문화교류 대사를 만드는 것, 그 문화교류 대사들이 미래사회 글로벌 비즈니스 전문가가 되는 것, 부산외대 재학생과 졸업생이 전 세계의 활발한 문화 및 비즈니스 교류를 주도하는 것이 부산외국어대학의 꿈입니다.
전국 가장 예쁜 캠퍼스에서
진짜 글로벌을 부산외국어대학교에서 경험하세요.
압도적 실체를 가진 글로벌 유니버스 부산외국어대학교. 힘든 코로나 시대를 벗어나 학생과 함께 미래를 향해 다시 한번 힘차게 날아오르고 있습니다. 글로벌 인재, 국제 전문가의 꿈, 부산외국어대학교가 함께하겠습니다.